말씀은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썩어지고 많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말씀이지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마음 하나를 계속 갖게 됐어요. 하나님, 우리 평강의 성도들 귀히 여겨주십시오. 귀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서로를 귀히 여기고 우리 장로님 기도처럼 어렵고 힘든 시간 우리 함께 지나왔고 함께 기도했고 함께 이겨냈으니까, 이 세상에 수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특별히 우리 평강의 가족들은 서로가 너무너무 귀한 분들이에요. 맞죠? 연약하고 힘들고 또 우리 가운데 참 어려움이 있어도 그 시간들을 함께 지나온 우리 모두가 서로를 귀히 여길 때, 더 나아가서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섬기는 우리 평강교회가 될 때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말 장로님 기도대로 이 나라도 우리 교회도 한국교회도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로의 삶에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 작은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앞부분에 성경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를 보면 헬라인들, 이방인들 몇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해요. 그래서 그들도 나름대로의 어떤 절차를 지킵니다. 예수님을 바로 만날 수 없으니까 아마 빌립이 조금 더 그들이 다가가기 쉬웠나 보죠. 그래서 빌립에게 예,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좀 만나고 싶다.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예수님께서 오늘 이십삼 절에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니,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로서 이 땅의 구세주로서 오셨음을 드러낼 때 자기 스스로를 칭하는 말이 바로 이 인자라는 말씀이에요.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인자라는 말은 십자가의 길, 곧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는 이 말씀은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이루는 우리를 위한 대속의 은혜, 십자가의 그 시간이 가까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참 해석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이 빌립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 오실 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이름이요, 이름으로 오시는 이요. 정말 그들을 구원해 줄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꿈이 부풀었어요. 그런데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예루살렘뿐만이 아니에요. 헬라인들, 이방인들조차도 누구를 만나고 싶어 합니까? 우리 선생님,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뿌듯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보면요, 거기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헬라인이 와서 만나기로 했는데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성경이 말하고 있지를 않아요. 아마 안 만나신 것 같아요. 왜? 예수님께서 정말 이 헬라인들과의 만남, 그들에게 정말 예수님께서 전해주어야 될 말씀, 복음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모든 생각, 모든 눈동자, 모든 마음, 모든 것은 지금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십자가를 향해 있는 거예요. 다른 것에 눈길 줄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께서는 정말 이 헬라인들을 향한 완전한, 정말 그들이 들어야 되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위해서 십자가를 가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예수님을 만나서 그들이 알고 싶은 것, 예수님에게 듣고 싶은 것, 그것이 아니라 정말 그들이 보아야 할 것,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모든 몸과 마음을 집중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이 얻고자 하는 영광이 무엇인가? 그것은 한 알의 밀알이 되는 것이에요. 한 알의 밀알. 제자들은 세상에서 썩어져가는 밀알보다 어쩌면 누군가가 나를 위해 썩어지고 나는 그 위에 열매를 맺는 삶을 살고자 할 겁니다. 그게 인간의 본연의 마음이에요. 우리와 저와 여러분도 아마 이 마음 누구나 다 한편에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디 한 알에 썩어지는 것 없이 열매를 맺어지는 게 있는가? 누군가의 희생 없이 영광이 있는가? 이 나라도 보십시오. 정말 예전에 독일로, 하와이로, 한 번도 가지 못한 외국 땅으로, 수많은 중동 저 뜨거운 열사의 땅으로, 이 땅에 정말 우리의 조상들, 어쩌면 이 자리에 그분들도 계실지 몰라요. 그 부모님과 함께 살아온 분도 계실지 몰라요. 그런 고난과 그런 외화를 가지고 오고 그것이 경제적인 밑거름이 되고, 저 월남에 가서 전쟁을 통해서 이 땅의 수많은 젊은이들의 목숨을 담보로 이 나라가 하나하나 오늘까지 발전한 것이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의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세대가 먹고 마시는 일에 있어서 그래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많은 세월을 살아오신 분들이 지난 시간 동안 헐벗고 굶주리고 보릿고개를 넘어오고 애쓰고 수고하고 그 모든 시간이 없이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냐 그 말이에요. 신앙도 마찬가지. 우리와 한 방울 피도 섞이지 않았던 저 이방 토마스 선교사를 비롯해서 아펜젤러, 언더우드, 여러분, 양화진에 가보십시오. 하디 선교사의 그 조그마한 아이의 무덤까지. 여러분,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순교의 피를 뿌리고 풍토병으로 죽어져 가면서도 나에게 천 개의 목숨이 있다면, 생명이 있다면 그것을 모두 다 이 조선을 위해서 써도 하나도 아깝지 않다. 여러분, 이와 같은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썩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 땅에 우리 조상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위해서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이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우리도 썩어져야 될 마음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받은 그 복음을 이제 우리 평강교회 또 모든 한국교회에 주신 그 은혜를 따라서 땅끝 저 세상 곳곳으로 복음을 전하는 민족이 되도록 우리 기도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영광은 바로 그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영광은 자신이 썩어지고 그 한 알의 밀알 속에 수많은 생명이 있는 것, 그것을 꿈꾸신 거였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썩어질 수 있습니까? 자신의 한 사람이 썩어짐으로 인해서 그 안에 수많은 열매가 있는 것을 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그렇게 희생하실 수 있었습니까? 여러분의 희생을 담보로, 그것을 밑거름으로 우리 자녀들의 삶이 내가 살아온 고통, 내가 살아온 어려운 시간보다 그래도 더 나을 것이라고. 여러분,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제가 예전에 봤어요. 한국사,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과거의 그 모든 이야기들을 한 사람의 주인공의 시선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잖아요. 그 마지막 주인공이 나이가 많이 들어서 부부와 함께 이야기를 아내와 함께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참 힘든 세월을 살아왔다. 그런데 감사하다는 거예요. 뭐가요? 우리 자녀들이 아니라 우리가 겪을 수 있어서. 여러분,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예수님도 그 마음인 거예요. 겪어야 될 고난이라면, 누군가는 희생해야 될 그 자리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죽어서 열매 맺어주고 싶은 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썩어지는 것. 인간도 사람도 부모도 자녀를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할 터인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인 그분이 기꺼이 썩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한 주간을 지나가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그 고난을 지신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하기 바랍니다. 예수님에게서는 그것이 희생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에게는 그것이 고통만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에게는 그것이 영광이었어요. 할렐루야. 기쁨이었어요.
여러분, 이쪽에 우리 이천이십이 년 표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기쁨이 앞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썩어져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 열매 맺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저 단순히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삶, 물론 그것도 고귀하고 귀한 것이, 그러나 우리는 이 영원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예수님의 죽음만이, 예수님의 썩어짐만이, 썩어짐만이 우리가 생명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보아야 하고 그들이 만나야 될 자리가 어딘지를 아셨어요. 그들은 영광스럽게 그렇게 사람들의 환대를 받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저주를 받고 조롱을 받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살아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만나야 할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그들의 지적인 호기심을 만족시켜주고 그들에게 좋은 선생님이 되어줄 예수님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들은 정작 모르고 있지만 예수님이 아는 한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선생 예수가 아니라 구주 예수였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까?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천 번을 불러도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나는 것. 이유가 하나 뭐예요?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의 모든 그 고난의 길을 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 때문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싶은 모습은 예루살렘 입성을 하며 환대를 하고 이방인이 자신을 찾아와 듣고자 하는, 세상도 환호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환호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정말 죄인인 우리에게 필요한 예수님의 모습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라는 것이. 그래서 예수님은 아마 이방인들에 대해서 더 이상 어떤 기록이 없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이 고난 주간에 우리 영원한 것을 위해 썩어지는 결단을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결국엔 썩어지는 것 아닙니까? 오늘 성경 이십오 절을 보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본문 안에는요, 생명을 뜻하는 단어가 세 개가 있습니다. 생명, 생명, 그리고 영생. 여러분 앞에 있는 두 개의 생명은요, 이 땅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한한 생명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영생이라는 이 단어는 단어가 달라요. 이 생명은 영원한 것이에요. 조에, 이 헬라어 단어가 의미하고 있는 우리의 정말 마음속에 간직해야 될 것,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이 썩어져서 많은 열매, 영원한 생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썩어져야 될 것은 바로 이 땅에 있는 언젠가는 썩어져갈 그것들을 영원한 것을 위해서 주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우리의 몸도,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재능도, 우리의 모든 것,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다 놓아야 할 것들, 여러분 그것들 주님 앞에 영원한 것을 위해 아낌없이 드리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열매 맺는 제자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주님 받아주세요. 이 땅에 있는 동안 주님께 드릴 열매를 가득 안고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만나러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도 보십시오. 학교에서 작은 쪽지 시험을 봐도 시험 점수를 잘 맞으면 벌써 아이들이 부모님에게 달려오는 표정과 자세가 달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밖에서 가장으로서 어떤 일을 해서 정말 만족스러운 소득을 가지고 이 소득을 우리의 가족들이, 내 아내가 기뻐할 모습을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집에 들어가는 그 발걸음이 즐겁고 가벼운 것이 마찬가지. 우리가 주님께 드릴 영원한 열매, 그 열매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주님 만나는 것이 기쁜 일이에요. 반가운 일이에요. 그러나 그 열매가 없다면, 그 열매가 없다면 우리는 주님 앞에서도 뭔가 머뭇거리고 쭈뼛거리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고난의 십자가에게 우리가 한 주간을 지나갈 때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주님께 드릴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면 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게 짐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게 소망이 되는 거예요. 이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이 여러분과 저에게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능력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 앞에 주님을 뒤따르는 썩어져가는 열매 자리가 없고, 썩어져가는 뭐 정말 주님께 드리는 이 밀알의 자리가 없고, 주님께 올려드릴 풍성한 열매가 마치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우리는 그냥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주님을 향한 죄송한 마음, 부끄러운 마음, 그 마음만이 우리를 사로잡아 버릴지 몰라요. 여러분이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있듯이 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감사와 기쁨과 또 주님을 향한, 정말 주님의 그 고난을 향한 눈물 나는 감사가 함께 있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빈손으로 주님 앞에 나가지 않도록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성경 말씀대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 이 말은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생명, 하나님 주신 생명을 싫어하거나 가치 없이 여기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 땅에 있는 생명을 영원한 생명보다 덜 사랑하라는 거예요. 덜 사랑하라는 거예요. 덜 사랑하는 이 마음이 있어야 우리가 썩어질 수 있어요. 이 마음이 있어야 우리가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것이, 오늘 그 다짐과 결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 마음에 그래요. 십자가가 우선순위가 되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 되면 저와 여러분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일을 감행하게 돼 있어요. 그것이 될까 두려운 그 일들을 믿음으로 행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십자가가 희미해 보이고 내가 주인이 되어 있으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그 일도 막상 우리의 현실에 다가왔을 때 주저하고 머뭇거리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십자가가 영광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광은 십자가에 있는 것이에요. 십자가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를 자랑해요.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하면서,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십자가밖에 없어요. 세상을 향하여 자랑할 것 십자가밖에 없어요. 그것이 이 평강교회 가장 귀한 신앙 고백이 되어야 돼요. 적어도 새벽을 깨어 나오고 정말 영상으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우리 평강교회 성도들을 서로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 세상의 어떤 지위와 명예와 지식과 물질과 힘이 자랑이 되는 곳 평강교회는 아니어야 돼요. 적어도 이 안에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 십자가를 찬양하는 사람, 십자가를 증거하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기뻐함을 받는 그런 곳이 우리 평강교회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세상을 나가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세상이 예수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들 자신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이 비밀을 깨닫게 되는 그 은혜가 십자가에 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담대하게 담대하게 이 세상의 십자가를 증거하십시오. 자랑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이 코로나의 시간을 지나면서 회복해야 될 것이 저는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십육 절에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어요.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 그 십자가 아래 예수님의 제자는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이 썩어지는 데 있으면 예수님의 그 마음이 있는 곳에 제자의 마음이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눈물이 아프고 힘들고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에게 있다면 예수님의 제자는 강한 자와 더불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우는 자와 더불어서 함께 우는 자리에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교회예요. 그것이 제자들의 모습이에요. 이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 여러분, 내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이 세상의 권력, 이 세상이 주는 쾌락, 예수님이 그곳을 보고 계십니까? 십자가가 거기를 향해 있습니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진정한 영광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고 고백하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쉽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힘주어 말씀드린다고 해서 저도 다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그것이 흔들릴 때마다, 그것이 무너지려고 할 때마다 십자가 앞에 서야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이 십자가, 십자가가 우리 신앙의 근간이, 기초입니다. 중심입니다. 모든 것이에요. 이 한 주간 우리 십자가를 자랑하는 이 모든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세상 안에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과 딱 어울리는 한 사람이 있어요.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책에 나오는 짐 엘리엇. 언제가 제가 아마 새벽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는요, 기독교 명문인 휘튼 대학, 그 당시 정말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좋은 대학의 출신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대학 시절에 정말 그곳에서 선교를 위해서 내 일생을 바치겠다 결단을 해요. 예수님처럼 나도 한 알의 썩어진 밀알이 되겠다.
그리고 그는 대학 시절에 그의 일기장에 이렇게 씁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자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대학생, 대학생이요. 오늘 이 말씀처럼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이 땅에 있는 내 생명을 미워한 거예요. 덜 사랑한 거예요. 하나님의 그 영원한 생명을 더 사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가 에콰도르에 있는 아우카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이 이야기는 책에도 있지만 영화로도 제작되어 있어요. 이 엘리엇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짐의 이야기를 통해서 수많은 그 시대의 젊은이들이 선교를 향해서 나아갔어요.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자 했던 다섯 명의 그 동료들과 함께 그들은 그 강변에서 화살과 창에 죽임을 당합니다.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짐 엘리엇의 손에 권총이 있었다는 거예요. 한 발도 쏘지 않은 권총. 무슨 말입니까? 그들은 자신들을 죽이려고 다가오는 그때에 그들이 지킬 수 있는 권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해 총을 쏘지를 않았어요. 죽임을 당했어요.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이게 가능한 일이냐고요. 이와 같은 소식이 알려졌을 때 여러분, 영적인 세계와 또 이 땅의 세계는 전혀 해석이 달라요. 제자들이 이방인이 찾아왔을 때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의 영광을 얻으실 거라고 착각하는 것처럼 이 세상과 영적인 해석은 달라요. 그 당시에 수많은 언론인들은 장래가 촉망되는 이 젊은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저 먼 곳 남미까지 가서 저 미개인들을 향해서 이와 같은 헛된 죽음을 당해야 되는가? 얼마나 불필요한, 이런 표현을 썼어요. 낭비인가 그랬어요. 낭비냐? 쓸데없는 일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정말 이 언론, 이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듣고 또 그를 찾아온 기자에게 그의 아내인 엘리자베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낭비라니요. 그는 결코 그의 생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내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순간을 위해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내 남편은 이제야 그 꿈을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눈앞에 있는 사람, 그 십자가의 길을 제자가 되어 따라가는 그 사람은 자기를 죽이고자 하는 그 미개한 부족들, 그 영혼 안에 있는 수많은 열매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는 겁니다. 누가 하셨을까요?
누가 이 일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사랑이, 그분의 십자가가 짐의 마음 가운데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로 이 년 뒤에 아내 엘리자베스는 어린 딸을 데리고 이 아우카 부족으로 선교를 하러 떠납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난 이후에 이 상황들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그곳에 정말 수백 개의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 젊은이들의 피가 아우카 강변에 뿌려졌을 때 그 일을 기억했겠습니까? 토마스 선교사가 대동강변에서 그 피를 뿌려가며 성경책 한 권을 건네주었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세상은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하셨어요. 주님은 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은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 우리를 위해 기꺼이 썩어지신 거예요. 오늘 이 마음을 저와 여러분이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대하시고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나 하나 썩어서 내 썩어진 이 밀알 안에 수많은 생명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면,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다면 주님 우리를 통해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주님의 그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 안에 침체된 것이 있고, 우리 안에 낙심한 것이 있고, 우리 안에 무너져 있는 부분이 있다면 다른 것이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그곳에 우리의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의 길이 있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을 감싸는 귀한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